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나는 행복해질 운명이다 라는 책입니다. 사이토 시게타 지음, 서현아 옮김, 대교 베텔스만에서 나온 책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젠 끝이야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 책은 인간관계에서, 일에서, 세상살이에서 지친 사람들을 위해서 에너지를 충전하고 희망을 충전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전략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능성이 없는 인생이란 없습니다. 노력해도 보답이 없다. 회사의 처우가 너무 야박하다. 소외감에 시달린다. 자기 뜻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다. 정당하게 평가해주지 않는다 등 이처럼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나는 뭘 해도 안 돼 하고 좌절하는 것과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노력해보자 하고 마음을 다잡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나는 뭘 해도 안 돼 하고 체념해버린다면요. 무의식 중에 우울증 같은 병 속으로 자신을 몰아넣게 됩니다. 그러나 인생이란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그 속에서 그 사람 나름의 희망을 찾느냐 마느냐가 중요합니다. 당장 앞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절망하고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가능성 없는 인생이란 없습니다. 자기 마음속에서 어떤 목적과 활력을 찾아냈을 때 그곳이 언제나 우리의 출발점이 됩니다. 감정이 정리되지 않아서 오는 불안이나 초조감은요, 그리 오래가지 않습니다. 어떤 계기만 있으면 거짓말처럼 순식간에 시야가 트이는 것인데요. 고민을 하려면 체력이 필요하고 시간도 필요합니다. 반대로 말하면 고민하는 사람에게는 그만한 체력과 시간이 있다는 말인데요. 이 의미는 시간이 남아도는 사람이나 고민을 한다는 것이 아니라요. 시간이 허락하는 한 한껏 고민해도 좋다는 뜻입니다. 인생에는 플러스 요소도 있고요. 마이너스 요소도 있습니다. 고민이란 그런 마이너스 요소를 소화하기 위한 것인데요. 평생 고민거리 하나 없이 밝게만 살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큰 병으로 쓰러지기도 하고 늘 고민으로 끙끙 앓던 사람이 의외로 잔병치레 하나 없이 건강하기도 합니다. 늘 끙끙 앓거나 고민에 빠지는 사람은요, 고민할 만큼 마음이 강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즉, 마음의 그릇이 큰 것인데요. 마이너스 요소를 담는 그릇이 크다는 것은 플러스 요소를 담는 그릇도 크다는 뜻입니다. 슬픔이나 괴로움을 느끼는 감각이 예민한 사람은요, 기쁨이나 즐거움을 느끼는 감각 또한 남다르게 예민합니다. 불행이나 괴로움은요, 마음을 단련시킵니다.
마음에 무거운 짐이 있을 때는요, 더 큰 행복이 들어갈 수 있도록 마음의 그릇을 튼튼하고 크게 키우는 기간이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지금 겪고 있는 불행만큼 행복은 찾아옵니다. 그리고 어떤 고민이나 괴로움에도 반드시 끝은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요, 마음은 긍정적으로 변할 것입니다. 열등감은 발전적인 마음의 반증이기도 합니다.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열등감은요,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열등감을 안고 있다는 것은요, 자기가 더욱 발전하고자 하는 생각의 반증인데요. 자기를 향상시키고 싶은 의욕이 있기 때문에 주위의 매력적인 사람들이 자꾸만 신경 쓰이고 자기 결점이 두드러져 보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열등감에 지나치게 사로잡혀서 나는 불행해, 나는 무능해 하며 적극적으로 뭔가를 해볼 생각은 하지 않고 불만이나 푸념만 늘어놓는다면요, 그것은 문제입니다. 행복이란 자기 마음 먹기에 달렸습니다. 나는 원래 안 돼 하고 아예 좌절하거나 자기 혐오에 빠지거나 마음을 닫아버리는 것은 금물입니다. 지금의 나는 좀 모자라지만 언젠가는 내가 꿈꾸는 모습이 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좀 더 자신을 믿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기의 힘을 너무 과신하는 것도 문제지만요. 지나치게 과소평가해서도 안 됩니다. 괴로운 일이 있어도 다 틀렸다고 포기하지 말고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젠 끝이야 하는 상황에서 자신을 해방시키는 방법입니다. 고민이나 고통에 시달릴 때마다 자신의 불행을 한탄하는 사람은요, 무슨 일에나 소극적이 되기 쉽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슨 일이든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것입니다. 몇 번 실패했다고 해서 나는 뭐래도 안 돼 하며 자신의 가능성을 닫아버린다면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어버립니다. 만약 어떤 일에 실패했다면요, 자기 능력에 비해 너무 욕심을 부리지 않았는지 냉정하게 분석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무리한 목표에 계속 똑같은 방법으로 부딪히지 말고 실패의 경험을 살려서 다른 수단, 다른 방법으로 다시 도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운도 실력이다 라고 하는데요. 나는 뭐래도 안 돼 라는 좌절감에 젖어 모처럼 찾아온 기회마저 잡지 않는 사람에게는요, 운도 결코 오지 않습니다. 당장 일이 안 풀린다고 해도 나는 원래 안 돼 라는 생각은 버려야 합니다. 그보다는 이제부터 노력해서 모자란 곳을 조금씩 메워나갈 생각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사물을 긍정적으로 볼 수 있으면요, 마음은 한층 가벼워지고 저절로 의욕도 샘솟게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면서 성장합니다. 일하다 실수를 하면요, 대부분의 사람은요, 주눅이 듭니다. 그 실수가 클수록 마음의 상처도 그만큼 더 커지는데요. 그러나 인생은 실수의 연속입니다. 실수를 너무 두려워하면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됩니다. 또는 나쁜 암시에 걸려 더 나쁜 결과를 부를 수도 있습니다. 실수가 뭐 그리 대수냐? 이까짓 일로 내 인생이 좌우되지는 않아. 세상에 실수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 이렇게 당당히 나서면요, 두려울 것은 없습니다. 처음에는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실패하지 않을까 하고 불안한 마음이 들기도 하겠지만요, 그것은 당연합니다. 최선의 노력을 기울인다면요, 반드시 길은 열립니다. 한 가지를 해내면요, 하길 잘했어, 나도 할 수 있잖아 하는 자신감이 생겨 다음 일에 도전할 때 디딤돌이 됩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마음이 울적해지면 자기 자신만의 시간을 많이 갖는 것도 좋습니다. 친구와 함께 놀거나 가족과 시간을 보내거나 또는 혼자서 취미에 몰두한다거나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어떤 것이든 자기만의 시간이란 스트레스를 느낄 필요 없는 오직 자기 자신만을 위해 쓰는 시간으로 작은 사치라고 이름 지어도 좋습니다. 이런 시간을 가지면요, 지친 마음이 정리되고 마음의 부담을 한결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자기만의 시간을 갖는다는 것이 내키지 않아도요, 우선은 무리를 해서라도 그런 시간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기만의 시간이라는 쿠션을 깔아두면요, 고민이나 마음의 부담을 의외로 쉽게 덜 수 있습니다. 같은 고민을 하더라도 무작정 끙끙 앓으며 시간을 보내지 말고요, 짬짬이 자기 시간을 가지고 기분 전환을 하면서 고민하는 편이 훨씬 낫습니다. 또한 고민이 있을 때는요, 빈 시간을 없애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기분 나쁜 일이나 괴로운 일은 빨리 잊어버리는 것이 상책이지만요, 좀처럼 잊혀지지 않기 때문에 고민을 하게 됩니다. 할 수만 있다면요, 자신이 즐거워할 상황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뭔가 재미있는 일을 하거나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간단한 일을 통해서 성취감을 맛보는 것입니다. 이때 갖는 성취감이 곧 자신감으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자기 스스로 목표를 정하고 그것을 이루어내면 됩니다. 그리고 목표를 달성하면요, 스스로에게 작은 상을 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고민이 있거나 마음이 울적할 때는요, 될 수 있는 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빈 시간을 갖지 않아야 합니다. 산책을 해보거나 운동으로 땀을 흘리거나 자기를 바쁜 상황 속으로 밀어넣어야 합니다. 시간이 남아돌면요, 걱정과 고민이 그 틈을 비집고 들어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서라도 스스로를 바쁘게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끙끙 앓고 있을 시간도 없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감을 잃었을 때는요, 자신 있는 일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힘들고 괴로운 일을 당하거나 직장 생활이나 인간관계 때문에 막막한 처지에 빠지면요, 나는 틀렸어 하고 자신감을 잃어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자기가 잘하는 일을 해서 자신감을 회복하면 됩니다. 인간에게는 바이오 리듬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잘 안 될 때는 무슨 일을 해도 잘 풀리지 않습니다. 반대로 잘 될 때는 무슨 일을 해도 신기할 만큼 술술 풀립니다. 자기가 잘하는 분야로 돌아간다는 것은요, 이 바이오 리듬을 의도적으로 바꾸는 의미가 있습니다. 사소한 것이라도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서 자신감을 갖고 성취감을 얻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 주위에 있는 마이너스 흐름을 플러스로 바꾸는 것입니다. 일단 플러스 흐름을 타면요, 그 전까지는 왠지 잘 안 되던 일도 신기하게 잘 풀리기 시작합니다. 정리정돈을 하면요, 마음도 정리됩니다. 딱히 잊고 싶은 일이 없어도 청소나 정리정돈은요, 기분 전환의 최고입니다. 일에 대한 집중력이 떨어지고 생각이 정리되지 않을 때는요, 책상 위를 치우거나 필요 없는 서류를 버리거나 파일을 정리하고 나면요, 기분이 산뜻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동안 잊고 있었던 요긴한 파일이 발견될 수도 있고요. 정리를 하는 동안 새로운 아이디어가 번쩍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청소는 일종의 운동인데요. 혹사당한 두뇌가 지쳤을 때 아무 생각 없이 몸을 움직이다 보면요, 마음도 차분해집니다. 바닥 걸레질이나 화장실 청소도 좋습니다. 수세미에 세제를 묻혀 목욕탕 타일이나 욕조를 싹싹 문질러 보는 것도 좋은데요. 반짝반짝 닦고 나면요, 마음이 한결 개운해질 것입니다. 자기가 바라는 것을 소리내어 말하는 것도 좋습니다. 마음을 쉽게 다치는 사람은요, 뭔가 나쁜 일이 있으면 그 부정적인 이미지를 계속 끌고 다니는 경향이 있습니다. 작은 계기로 불쾌한 기억을 떠올리거나 사소한 데에 끊임없이 신경을 쓰고 그럴 때마다 주눅이 들어서 좀처럼 떨치고 나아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문제는요, 알고 보면 마음먹기에 따라 좋게도 나쁘게도 변할 수 있습니다. 이때 결국은 잘 될 거야 하고 생각하면요, 그 부정적인 요소도 긍정적인 결과로 가는 단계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긍정적인 이미지나 바람을 끊임없이 생각하고 말하는 것은요, 간단한 자기 암시도 되고 부정적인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한 에너지도 됩니다. 마음을 편히 하고 싶거나 힘이 필요할 때 뭔가 긍정적인 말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상황이 호전되는 일이 많아질 것입니다.
소리내어 이렇게 나지막이 속삭여 보는 것이 좋습니다. 나는 행복해질 운명이야. 나는 행복해지게 되어 있어 라고요. 이렇게 하면 조금 기운이 납니다. 자기를 긍정하는 마음이 생기면요, 몸에도 좋습니다. 나는 행복해지기 위해 태어났으므로 어떤 선택을 해도 괜찮아. 사소한 실수를 하더라도 반드시 좋은 결과로 이어질 거야 라고 말하면 좋습니다. 우여곡절이 있어도 결과적으로는 잘 될 것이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요, 마음이 밝아집니다. 실제로 이렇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마음을 다잡으면요, 상황은 대개 호전됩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를 되돌아볼 수도 있고요, 잃어버린 자기의 참모습을 되찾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중요한 것은 나쁜 결과가 예상되는 상황에서도 좋은 결과를 그려내는 것입니다. 더는 못하겠어가 아니라 아직은 괜찮아 라고, 이젠 끝이야가 아니라 아직은 문제없어 라고, 이젠 지쳤어가 아니라 아직은 버틸 수 있어 라고 말해야 합니다. 이 책을 읽어보시고 긍정적 에너지를 많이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